뭐 캠핑카를 사서 전국 여행을 한다던가, 어, 본가에 내려가서 고양이 보면서 그냥 휴식을 좀 취하는 그런 여유 자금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되면 삼 개월 동안 방콕 여행을 갔다가 비자가 만료되면 파리 여행을 가서 파리에서 샤넬 가방을 몇 개 좀 사고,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사람들이랑 어, 뭐 좋은 데를 빌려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나중에 이렇게 좋게 된다면은 빌려서 이렇게 놀고 싶습니다.
익명성에 숨어 남에게 상처 입히는 비겁한 악성 댓글은 그만. 이제부터는 얼굴이 보이고 목소리가 들리는 정정당당 댓영상으로 만드는 리플쑈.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고소진입니다. 일확천금의 꿈, 누구나 갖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조사에서는 돈 많은 백수가 새로운 꿈으로 등장했다고 하기도 하죠. 이같은 일들은 상상만 해도 즐거운데요. 여러분은 로또 당첨 등 의외의 수입이 생긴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영상으로 남기는 내 의견, 댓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어, 로또가 당첨되면 가장 먼저 취할 행동은 이억 정도는 부모님께 용돈을 드릴 거고요. 이억은 제가 살 집을 구매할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돈은 저축을 해서 어, 차차 나중에 해보고 싶은 일이 생기면은 그때 투자할 생각입니다.
저는 로또 일 등에 당첨된다면 자동차를 살 겁니다.
어, 저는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저 혼자만 알 것 같아요. 진짜 가족들한테도 아무한테도 말 안 할 것 같고.
아, 저는 해외여행 갈 거예요. 세계 여행?
전 사회 불우이웃과 보육원이나 고아원에 있는 그런 결손 가정 아동들을 위해서 그 즉시 바로 사회에 환원하고 싶습니다.
우선 이십 퍼센트 정도는 기부를 할 것 같습니다. 그 후에 오십 퍼센트 정도는 건물을 사서 임대사업을 통해 노후 대비를 할 거고요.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여행 자금이나 기타 경비로 남겨두고 싶습니다.
전부 다 통장에 넣어서 그 뒤에 분배를 해서 주식이나 펀드에 따로 투자를 할 것 같아요.
삼 개월 동안 방콕 여행을 갔다가 비자가 만료되면 파리 여행을 가서 파리에서 샤넬 가방을 몇 개 좀 사고,
삼분의 일은 가족과 나를 위해서, 삼분의 일은 제가 기독교 신앙인이니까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삼분의 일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잘 나누어서 계획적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식업계 쪽으로 관심이 있었는데 기회가 된다면 사업도 해보고 싶고, 그리고 또 남으면은 뭐 차도 사고 싶고 나머지는 저축하고 싶어요.
음, 저는 운종 신도시 거기에 있는 우선 집을 하나 장만할 것 같아요.
음식점을 차릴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었던 음식을 만들면서 뭐.
그 돈으로 강아지 키울 수 있는 집으로 이사하자고 막 엄마 꼬시고 싶어요.
일단 세계 여행을 가고 싶어요. 편안하게. 근데 그거는 시간도 필요하니까 집을 사겠습니다.
어, 시골에 괜찮은 시골에 음, 집을 하나 사서 나중에 노후에 그쪽에 내려가서 살 생각을 하면서
대출을 갖고 건물을 살 거예요. 일 등에 당첨이 되면은.
통장에 넣어놓고 당분간 행복한 마음으로 무엇을 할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어, 해외여행을 가고 싶고, 근데 지금은 못 가니까 통장에 넣어놓고 그 여행 갈 꿈을 꿀 것 같습니다.
일단 이 회사를 퇴사하고 제 사업을 할 겁니다.
기뻐도 아무 일도 없는 척 행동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금액을 수령해 와서 그날은 진짜 좋은 곳에 가서 외식을 하고 싶습니다. 남은 금액으로 시세를 비교해서 제 명의로 된 작은 빌라라도 하나 마련하고 싶습니다.
일단 부모님한테 먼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이제는 뭐 취업 걱정 안 해도 되고, 어, 일 그렇게 힘들게 안 하셔도 되니까 뭐 빨리 은퇴하셔도 되고, 그래서 돈 걱정하시지 말고 편하게 그렇게 생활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먼저 드릴 것 같고요.
일단 면허를 취득을 해서 조그만 제 차를 하나 구입을 하고 싶고요. 부모님께 좋은 선물을 하나씩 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나머지 돈은 저축을 해서 이제 코로나 시국이 끝나면 그동안 가보지 못했던 여행지들을 가족 혹은 친구들과 함께 떠나보고 싶습니다.
제가 평소 꿈꾸던 별장 마냥 경기 강변에 주택을 하나 구입하고 싶고요. 제가 관리할 능력이 조금 부족할 것 같기 때문에 어, 증권사 펀드 상품에 투자하는 등 좀 더 장기적인 활용 방안을 찾아볼 생각입니다.
저는 갑자기 큰돈이 생기면 집을 구해서 독립을 할 겁니다.
저는 로또에 당첨되면 임대 부동산을 사겠습니다. 꾸준하게 월세를 받으며 살 수 있도록 건물을 마련하는 것이 저의 가장 먼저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로또 당첨 등 의외의 수입이 생긴다면 가장 먼저 취할 행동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퇴사해서 자유롭게 살고 싶다. 펀드 투자로 더 많은 돈을 모으고 싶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하고 싶다. 코로나가 끝나면 해외여행을 가고 싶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각박한 세상 속에서 따뜻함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가족이기 때문일까요?
지금까지 고생하신 부모님께 드려서 노후에 대한 걱정을 덜어드리고 싶다는 따뜻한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통장에 찍힌 금액을 보며 행복해하고 싶다, 강아지를 키울 수 있는 마당 있는 집을 사고 싶다는 재밌는 의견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로또 당첨이라니 저도 매일같이 꿈꾸는데요. 모두의 마음이 통해서인지 인터뷰 내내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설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댓영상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정정당당 댓영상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플쇼의 아나운서 고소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